사람을 행복하게, 세상을 행복하게, 유심TV의 김종식입니다. 오늘은 홀로 서기가 힘든 분들에게 자립을 도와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나와봤는데요. 함께 가시죠. 행복한 일, 희망찬 미래, 대구광역자활센터입니다. 박송묵 센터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네.
환영합니다. 예.
누구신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자활센터에서 근무하는 박송묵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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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센터장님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야, 오랜만에 오니까 뭐 인테리어도 좀 된 것 같고 너무 분위기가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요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요즘요, 뭐 다 요즘은 힘들죠?
네. 그쵸.
사실 코로나 관련해서도 힘들고, 또 사회도 뭐 굉장히 많이 막 바뀌고 있는 정황이어서 그것도 좀 힘들다는 생각은 듭니다.
예. 예. 제가 그래서 오늘 대구 광역자활센터에 온다고 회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이 우리가 재활센터는 알겠다는 거예요.
음,
근데 자활센터는 정확히 무엇을 하는 곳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활사업이 국가의 정책으로서 마련되어지고 시행된 지가 벌써 한 20여 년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즘도 사람들을 만나면은 재활, 자활 어떻게 구분되는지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재활은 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다시 사회화하는 것들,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 재활이라면, 자활은 우리 사회에서 가난하신 분들, 그 가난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을 사회에 다시 진입시키는 그러한 사업을 자활사업이라고 하고요.
예. 네.
왜 그렇게 지원해야 될까? 라는 건 가난이라는 것들이 사실은 개인의 문제도 있고요, 사회적인 문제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들의 접근은 개인적 문제의 관점보다는 사회적 구조에 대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서, 그래서 기술 교육이라든지, 그다음에 직업 훈련이라든지, 그다음에 취업을 위한 지원이라든지 이런 영역들을 지원해주고, 그래서 다시 일반 시장에 다시 재진입하도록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 자활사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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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이제 말 그대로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건강도 중요하지만 경제적인 요건도 어느 정도는 충족이 되어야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행복을 도와주는 일이다.
네, 네.
그렇게 설명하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런 자활 사업을 통해서 좀 성공한 사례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한테 저는 늘 이제 반갑게 맞는 건 그 당시에 어렵게 정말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집이 파산해서 그다음에 뭐 남편이 도망가서 가정을 지켜야 되는 그런 어머니들, 어린 자녀 어머니들이 이제 20년 되면 자녀가 성장했다, 집을 샀다, 결혼식에 초청한다, 이럴 때 제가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 좋고 행복합니다.
음, 음. 예. 네. 오, 이야. 보람된 순간.
그렇습니다.
정말 쉽게 보이지만 쉬운 일만은 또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물론 이렇게 좋은 성공 뒤에는 또 어려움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좀 어려웠던 점 혹시 <laughs> 좀 많으시겠지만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가장 저희들이 어려워하고 있는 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활 사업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나 지지가 상당히 좀 떨어집니다.
음, 음, 네네네.
이 떨어진다는 건 상대적인 거죠. 상대적으로 어려운 계층이 많기 때문에 단순하게 우리가 가난이라는 관점으로서 어려운 거 가지고서 사회를 관심 갖고 적극 지지하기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순위로 밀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게 어려운데, 대구는 전체의 경제라는 주머니의 크기에 비해서 사회복지에 지출하는 비용들은 굉장히 넉넉한 쪽에 해당되는 게 대구 지역입니다.
음, 오, 오, 예.
그런데 그 사회복지 영역 안에서 자활이 차지하는 그 관심받는 지점들이 거의 꼴찌에 있는 거예요.
음,
좋은 예로는 자활사업의 종사자인 사회복지사들의 임금이 일반 사회복지기관 임금보다 적어요.
네네네. 아, 예.
그건 국가적, 정부적 지원이 작다는 의미하고 똑같거든.
음,
우리 사회가 성장하기 때문에 생긴 당연한 성장의 다른 면에 있는 당연하게 생긴 계층이 지역이 이런 가난한 중이라고 보거든요.
네.
성장 과정에 생길 수 있는 어쩔 수 없는 어둠이라는 이야기죠. 어쩔 수 없는 어둠.
음,
그러면은 성장한 사회가 어쩔 수 없는 어둠을 밝혀주는 건 이거 역시 지극히 당연하다. 그 논리로서 자활사업 가난한 분들을 봐주시고 그 논리로서 지역사회 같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이 진짜 우리 사회가 복지사회고 선진국이고 발달된 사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음,
사회적인 따뜻한 눈 지지, 이게 실질적으로의 물질적 지원보다도 훨 더 그분들의 자존감이라든가 의지, 의식들을 육성시키는데 훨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회가 보는 따뜻한 눈, 그게 물질적으로 드러나는 작은 것들은 그게 이제 작은 것도 드러나긴 하겠지만, 그래서 그 관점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고 그런 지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게 자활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네. 네. 예. 상대적으로 좀 관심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한 부분들 아쉬운 마음 충분히 느껴집니다. 예. 아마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우리 자활 사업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활 대상자분들에 대한 좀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우리 아마 자활 사업을 하시니까 대구광역자활센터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정책이나 자활 사업들이 있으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11월부터 시행되는 긴급 사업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니까네 다소 소득 기준은 좀 높더라도 중위소득 75% 이 대상자니까 이분 중에서 실직되어져 있어서 그리고 일이 없어서 힘들어 하신 분들에 대한 한시적인 두 달 사업들, 그걸 내일 키움 사업 일자리 사업이라고 해서 광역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혹여 주변에서 이게 어려워서 실직했다든가 해서 하기도 그렇다고 움직이도 좀 뭔가 제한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2개월 동안에 일감들은 저희들이 확보해 줄 수 있으니까 한번 적극적으로 광역자활센터나 시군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고맙겠다 싶고, 부탁은
네네네. 예. 네. 네.
이게 자활사업에서 만들어진 생산품들을 이용하고 서비스, 간병도 있습니다. 집수리도 있고요, 주거보수도 있고 청소도 있고요. 저희들이 그런 서비스가 많습니다. 그런 서비스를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그것이 이용 자체가 저희 자활사업을 지원하는 일이고 국가 지방 사회를 더 밝게 하는 일이라고 하시고 우리 협의회의 회원님들께서 관심 갖고 꼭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심의 우리 자문위원이시기도 하는데 <laughs> 저희가 유심 상담자 봉사자 1기, 2기, 3기 교육과정을 이곳에서 저희가 받았었거든요. 그때도 이제 교육장 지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잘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이 자리 비롯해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자활사업, 자활센터에서 만들어내는 여러 생산품들이 있습니다. 이 자활 대상자분들이 직접 작업을 해서 만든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아마 주변에 보시면 검색만 해보셔도 많이 나오니까 온라인으로도 요새 판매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이런 판매가 많이 되니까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네, 추석 특판 상품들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왕이면 우리가 조금 행복한 쇼핑을 통해서 더불어가는 삶을 실천하시는 여러분이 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유심의 공식 구호죠. 공식 구호하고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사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랑의 실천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부탁합니다.